안녕하세요. 오늘은 날씨가 맑네요. 오늘은 이 채반 만들었던 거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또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구멍 뚫는 거를 통해서 구멍을 냈는데요. 어느 정도 말랐으니까 굽기 전에 정리를 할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긁어내서 두들두들하게 톡 튀어나온 부분들 정리한 다음에 이쪽도 정리하고 여기도 얘가 여기 부분은 깔끔해요. 그렇게 많이 튀어나오지 않았어요. 왜냐면 얘는 바닥에 나무판을 대고 잘랐었거든요. 그런데 이 옆면을 보면 보이시나요? 옆면은 두두두두하게 푹 튀어나와 있잖아요. 그거는 아무것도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구멍을 뚫어서 그렇거든요. 이렇게 옆면을 정리하고 그 다음에 정리가 다 됐지만 긁어냈지만 그래도 안쪽에 또 다시 들어간 부분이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렇게 정리하고 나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팁 하나예요. 이거 펑처를 사용해서 구멍을 뚫었잖아요. 그런데 얘가 건조 과정에서 말라요. 그래서 그러면 잘 안 들어가요. 그만큼 굳으면서 얘가 수분이 증발하면서 줄어든 거예요. 그래서 오돌토돌한 부분을 정리하기 전에 원래 원했던 이 사이즈의 구멍을 다시 한 번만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. 구멍이 많아서 할 게 되게 많겠죠. 이렇게 도돌도돌해서 구멍을 뚫어 놓으면 이렇게 가루가 나와요. 이만큼이 그러니까 굳어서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돼요. 도구를 바꿔봤어요. 이거 완전 좋아. 이거 칼 같아요. 무슨 진짜 잘 갈려요. 음, 이거 산 거는 중앙도제라고 서울 서대문구 연희동에 있는 데인데 가서 사장님께 직접 여쭤보고 샀는데 이거 양쪽 다 이런 모양이거든요. 그런데 이런 거 주문해서 사서 쓰는 거보다 훨씬 더 잘 갈리, 잘 긁어 나와요. 되게 날카롭게 칼처럼 삭삭 소리 들리시나요? 정말 잘 갈려요. 이 안에 게 다 보이니까 느낌이 어, 이 구멍 조금 더 크게 뚫어서 이 안에 구경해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 안에가 <laughs> 층층이 그 층층이 레이어가 졌잖아요. 그 그래서 예쁜 것 같아요. 자, 대충 정리했는데 어, 요, 여기에 구멍 사이즈가 확실하게 작은 애들이 있어요. 이거 제가 정리 안 한 거죠. <laughs> 다시 한번 마무리하고 가야 되겠어요. 자, 다 긁었어요. 안에도 도도도돌한 데 없이 매끈매끈 손으로 다 만져봤어요. 어디 어디 오돌도돌한 데 있나 만져봤어요. 그리고 뒤도 오돌도돌한 데 있나 다 만져봤어요. 어, 이제 다 된 것 같아요. 날카로운 거 없이 했는데 사실 귀차니즘 때문에 이거 안 하고 그대로 굳힌 다음에 사포로 해도 되는데 제가 좀 오버를 한 것 같아요. <laughs> 이 구멍을 더 크게 뚫고 싶어가지고 하나하나 다 돌려갖고 다 크게 뚫었어요. 자, 이대로 소성하면 되겠죠?